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20년 동안 이단교회를 감별해 오신 이단 감별의 달인 다라 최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최 박사입니다.
네, 박사님 평생 이단에 대해서 연구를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럼요. 제가 <clears throat>
아니, 네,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 2단 발차기로 온 세계에 있는 이단은 싹 쓸어버렸어요, 제가. 그런데 그 한 곳은 못 쓸었습니다. 아유.
한 곳이요?
네.
그게 어디죠?
있어요, 있어. 아주 지독한 데 있습니다, 제가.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단 감별을 요청한 의뢰인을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의뢰인 나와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어떤 교회를 다니고 계신가요, 의뢰인?
아, 저는 한 달 전부터 기쁜 소식 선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네.
아니, 기쁜 소식 선교회요? 아, 야.
아니, 최 선생님, 괜찮으세요?
예.
뭐 기쁜 소식 선교회가 뭐 어떤 교회길래?
그 교회는 무시무시한 구원파입니다. 구원파.
아, 구원파라고요?
아유.
저도 구원파에 대해서 예전에 한번 들어봤었는데, 네, 이게 잠시만, 줘보세요, 이게. 네, 이게 뭐죠, 이게? 네, 이게 150만 원 벌금형. 이게 무슨 말이죠? 기쁜 소식 선교회를 네, 구원파라고 지칭한 비목사가 벌금형 150만 원에 처했다.
아이고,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네. 그 구원파는 다른 교회예요. 다른 교회. 네. 아유. 하여튼 근데 거기는 아주 무서운 곳입니다. 거기 목사들도 빠져요, 거기에.
목사들도 빠져요? 네, 어떤 곳이죠?
그곳은 성경을 너무 잘 알아. 아니, 듣다 보면 믿음이 막 생긴다니까요. 저도 하마터면 빠질 뻔했습니다. 아유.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MC 양반 지금 그걸 몰라서 묻는 거예요, 지금? 아유, 온 세상이 이단인 걸 다 압니다, 그거. 아유, 답답하네, 정말. 자, 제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하나 기쁜 소식 선교회가 왜 이단인지 제가 밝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삼식아, 그 서류 좀 줘봐라, 서류.
네, 알겠습니다.
응.
서류가 있군요. 네. 무슨
아, 그 서류 있잖아, 그거.
자, 답 잘 들으세요. 자, 여기 대한예수장로교 제77회 총회 회의록입니다. 네. 자, 잘 들으세요. 자, 첫 번째 증거. 기쁜 소식 선교회는 기도를 안 합니다. 아, 세상에. 기도를 안 합니다. 기도를.
네, 기도를 안 한다고요?
안 한다니까요.
기도를 안 하는 교회가 요즘에 있나요?
여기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렇게.
네, 저 그러면 의뢰인 기도를 안 하나요?
아니요, 저희 기도 엄청 많이 해요. 박옥수 목사님이 유튜브 저녁 7시 반에서 9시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기도에 참석하시면서 온라인으로 하고 있어요. 박사님 모르셨어요?
제가 압곡동에 있을 때, 장팔리 있을 때, 군대 가서도 매일 새벽 4시부터 6시까지 하나님과 내가 말씀으로 만나고 기도로 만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때마다 기도한 내 마음에서 확실한 믿음이 오고.
보세요. 매일 새벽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만난다고 간증하시잖아요.
아니, 이건 또 뭡니까?
목사님과 성도들이 매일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모여서 기도를 한다고요.
그래, 기도는 한다고 합니다. 네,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두 번째 증거, 결정적인 증거 나갑니다. 자, 기쁜 소식 선교회는 회개를 안 합니다.
회개를 안 한다고요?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회개를 계속하는 것은 사죄의 확신이 없는 증거이므로 구원받지 못한 지옥의 자식이라고 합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는 회개를 하면 지옥의 자식이라고 해요. 세상에.
근데 박옥수 목사님께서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와 믿음이라고 하셨어요. 아, 제가 성경 공부하는 책, 아, 여기 있다. 이 책 제목이 회개와 믿음이라는 책도 쓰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여기 있다. 참된 회개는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 말씀을 듣고 자기를 부인한 사람들이 변화된 새 삶을 사는 모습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이 보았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이렇게.
네, 박사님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니요, 여기에는 이게 분명히 여기 안 한다고 적혀 있는데 이게 뭐야 이거.
그러면 네, 박사님 지금까지는 기쁜 소식 선교회가 계속 이게 이단이 아니라고 나오고 있어요.
아니, 여기 기쁜 소식 선교회를 이단이라고 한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정확하게 누가 기쁜 소식 선교회를 이단이라고 지칭했는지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정동섭, 최삼경 목사가 최초로 이 교회를 이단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네.
딱 정확하게 두 목사가 그렇게 딱 기쁜소식선교회는 이단이다 이렇게 지명을 했네요. 네, 지칭을 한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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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제가 어떤 분들인지 한번 검색을 해봐도 괜찮겠습니까?
예, 예, 마음껏 검색해보세요. 네.
네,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동섭. 네, 박사님. 네, 뭐 박사님, 정동섭 목사는 한기총으로부터 이단, 사이비, 뭐 음란사랑으로 <laughs> 규정받았고, 최삼경 목사 역시 한기총으로부터 이단으로 규정받은 사람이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요. 네, 이거 기쁜 소식 선교회를 이단이라고 규정한 사람들이 이단으로 판명이 났어요.
아유, 아니 그게 원래 이 기독교 교회라는 게 이게 이단이었다가 또 아니었다가 또 이단이 아니었다가 또 였다가 이렇게 좀 바뀌고, 원래 그게 다 이게 인생살이가 그게, 응? 다 그.
너 모르지? 응? 나가. 나가, 나가. 넌 뭐야? 할 말씀 해봐요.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너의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나가! 나가! 여러분은 혹시 진실이 아닌 것을 사실로 받아들인 적은 없으신가요? 왜곡된 사실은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진실입니다. 말은 선택적으로 들을 수 없지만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보리국의 송영우였습니다.